형님 오시면 제가 꼭 물어보려고 어제 저녁부터 준비한 질문이 있습니다.
무슨 질문이요?
나훈아 씨가 지금 저 송별 투어를 하고 있잖아요. 은퇴 투어 뭐 그거 하고 있잖아요. 근데 나훈아 씨가 후배 아닙니까? 후배.
한두 살 밑에요.
아, 온열 햇빛이 한나절이면.
그랬어요.
<laughs> 질문.
질문은
후배는 은퇴하는데 형님 뭐 하고 계십니까?
나는 자연퇴.
자연퇴하고 은퇴는 또 어떻게 다를래요?
은퇴는 <laughs> 중단하는 거고 자연퇴는 자연스럽게 퇴장하는 거.
예. 예. 자연스럽게 퇴장하는 거다.
뭐 다글라스 맥아더처럼.
예, 예, 예. 뭐 죽지 않고 사라지는 것이다.
그렇죠. 아, 이제 물어보니까 대답을.
이야.
지금 만들어가던 대답인데.
아, 근데 나훈아 씨를 보니까 물론 형님이 하시는 그 노래의 세계하고 나훈아 씨가 해왔던 세계하고는 전혀 다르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.
노래 내용만 다르지.
네.